네, 저는 동시를 쓰고 있는 이윤경이라고 합니다. 대구에서 활동을 하고 있고요. 이번에 문학나눔 도서로 선정돼서 이렇게 독자들을 직접 만날 수 있는 자리를 마련해 주셔서 너무 감사드립니다. 책을 내면서 너무 기뻤었는데 앞으로 또 제가 계속 쓸 수 있겠구나, 그리고 조금 칭찬받고 인정받았다는 그런 어떤 격려 같은 메시지 같아서 너무 기뻤습니다. 앞으로 좀 더 좋은 동시를 통해서 어른들에게는 그 어린 시절의 동심으로 돌아갈 수 있는 어떤 장을 보여줬으면 좋겠고, 또 어린이 독자들에게는 친근하게 또 재미있게 다가가는 그런 시를 쓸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. 저희는 다 그 어른이 돼도 마음속에 어린아이가 항상 남아 있거든요. 그래서 그 어린아이의 마음을 회복하는 것. 그러면 그 어린아이의 시선으로 세상을 보면 좀 더 우리 세상이 조금이나마 더 나은 세상이 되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합니다. 올해 준비해서 쓴 책이고요. 또 정말 세상을 우리가 어떻게 봐야 되는지, 또 우리가 살고 있는 이 지구 공동체 속에서 이 사람만이 중요한 것이 아니라 사물과 자연과 이 사람이 다 서로의 가치를 존중해주고 아껴주면 좀 더 좋은 세상이 될 수 있지 않을까 하는 그런 마음들이 담겨 있는 책이어서 좀 재미있고 따뜻하게 보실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.